에이스 경마의 일단 새벽 조교 팀장 김찬입니다.
취재를 담당하고 있는 김학윤입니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경마방송 탕탕탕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벽 조교 전문가 김찬입니다. 유월 십일 아, 이 주차 토요 서울 편성이 되겠습니다. 총 열한 개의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지난번, 지난주에도 예고를 드렸고, 김학윤 기자님, 아, 유월 때까지는 합류를 못하십니다. 서울경마, 아, 저 혼자서 진행을 할 것이고요. 칠월 첫 주부터 김학윤 기자님, 에, 서울경마까지 합류해 주실 겁니다. 자, 김학윤 위원님, 음, 가족 여러분들께 먼저 김학윤 기자의 추천 경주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토요경마 오 경주 첫 승부로 준비해 두셨고요. 육 경주, 구 경주의 A급, 십 경주의 메인까지 오, 육, 구, 십, 네 개 승부처 준비해 두셨고요. 김찬이는 어, 이번 주 토요경마 아, 평소보다 좀 아, 많은 승부처를 지정을 했습니다. 아, 제가 노리는 마필들, 아, 또 그리고 아, 훈련 상태가 올라온 말들이 상당수가 지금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네, 토요경마에서 한 다섯 개의 경주를 승부처로 지정을 해뒀고요. 사 경주를 첫 승부로 스타트하겠습니다. 그리고 육 경주, 칠 경주의 A급, 구 경주, 그리고 십 경주의 메인 승부까지 다섯 개의 승부처 준비해뒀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에서 기승하는 이번에 김영근 기수와 김동수 기수. 어, 김영근 기수는 지금 사백구십육 승입니다. 어, 오백 승에 어, 사 승을 남겨뒀고요. 김동수 기수는 구십육 승, 어, 역시 사 승을 어, 남겨뒀습니다. 어, 두 기수가 토요일과 일요일 양 이틀간 어, 총 열여덟 마리씩 에, 많은 마필에 지금 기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열여덟 대의 마필 중에서 뭐 인기권 말들도 있고 또 나름대로 관심을 가져야 될 말들, 뭐 입상 기대치 있는 말도 상당수가 있습니다. 분발해서 김동수 기수 백 승, 그리고 김영근 기수의 오백 승 달성이 꼭 이루어졌으면 음, 하는 바람입니다. 선전 어, 한번 함께 응원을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토요경마 일 경주, 음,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삼 세 이상 별정 경주입니다. 토요경마 이 경주하고 분할이 된 편성이죠.
상대적으로 편성이 좀 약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출전하는 모든 말들이 좀 입상까지 내심 욕심을 좀 많이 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 경주에서 김찬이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마필은 팔 번마 초은비바체. 지난번에 인기 삼 위였을 때 김찬이가 현장에서 상태가 많이 다운된 마필이다, 좀 꺾어드렸단 말입니다. 초반에 이 모래를 맞으면서 굉장히 예민 반응을 보였고 최하위권으로 밀린 후에 뭐 바닥권에서 뭐 경주를 마쳤습니다. 이번에 김동수 기수가 재기승을 하면서 출전하고 있는데 이번에 상태가 올라왔고요. 워낙에 좋은 상대들을 만났고 또 앞선에서도 자리싸움이 좀 치열하게 일어날 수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뭐 기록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도 팔 번마 초은비바체가 이번 경주 뭐 충마로 놓고 때리기에는 가장 안정적인 마필이 아닌가 판단이 됩니다. 팔 번 초은비바체를 소개해드리면서 일 경주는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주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편성입니다. 역시 분할된 편성이고요. 아홉 마리의 마필들이 출전합니다. 인기권 말들이 존재합니다. 오 번 해피언이, 육 번 스카이캠프. 상당한 인기를 모을 것인데 음, 두 마필 다 앞에 가야 되는 말이고요. 주행심사 당시의 모습에서는 육 번 스카이캠프가 상당히 좋은 걸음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이 스카이캠프는 주행심사에서 최선을 다했던 말입니다. 오 번 해피언이도 앞에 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두 마필의 초반 스피드가 엇비슷한 가운데 뭐 적극적으로 앞선 다툼이 시작이 됩니다. 결국 페이스가 오버될 가능성이 높은 경주로 저는 보고 있고요. 예, 두 마필이 동시에 몰락할 수 있는 그림, 어, 아니면 한두는 무조건 몰락이 됩니다. 아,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가장 안정적인 마필로서는 일 번마 티타니아를 추천드려보고 싶습니다. 뭐 전개적으로 가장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마필이고 데뷔전에서 기본기 자체는 검증이 됐습니다. 이후에 두 번의 경주에서 어, 컨디션이 많이 다운되면서 음, 전혀 뭐 재능력 자체를 발휘 못해줬던 말인데 기본적으로 일 분 공이 초대를 끌어줬던 말입니다. 뭐 기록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도 이번 편성 가능성 높고요. 어, 이 말도 뭐 어느 정도 인기를 모으겠습니다만 이 분할되면서 또 일 번 출발 때 뭐 최적의 조건입니다. 일 번 티타니아, 아, 충마로서 손색이 없다라고, 어, 좀 소개를 드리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경주 천삼백 미터, 아, 육 등급 편성입니다. 에, 미승리마 편성이죠. 그냥 육 등급 편성보다는 상금이 좀 많습니다. 역시 단순한 일곱 두의 말들입니다만 뭐 내심 우승을 좀 욕심을 내고 있는 말들이 상당수일 겁니다. 사 번 클레이 장군이 직전 진입 전에 뭐 좀 진입거부를 보이면서 굉장히 힘을 많이 소진했습니다. 많은 관리사들이 다 달라덤벼가지고 이 말을 갖다 출발대 안에 집어 늘려라고 힘겨루기를 많이 했던 모습인데, 음, 지난 경주에 뭐 대가리 팔렸었습니다. 이거 페루비치 타고. 에, 결국 실전에 나서면서 뭐 진을 다 빼놓은 상태에서 경주에 임하니까 뭐 능력 자체 발휘가 전혀 안 됐던 모습입니다. 평소보다도. 자, 이번에 훈련을 통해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마방에서 준비를 많이 했고요. 조제로 기수와의 옵석에 출전하고 있는데, 이 오늘 후진이 신청 후에 바로 그냥 게이트 열리면 튀어나가는 작전입니다. 선행 충분히 나설 수 있는 순발력을 보유했고 천삼백 미터입니다만 이번에 뭐 선행 나서면 상대가 워낙 별 볼 일 없기 때문에 뭐 한 바퀴 그냥 일 순위 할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사 번 클레이 장군 웬만하면 오지 않을까 좀 판단되고요. 음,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경주 가겠습니다. 천 미터 국내산 오 등급 암말 편성입니다. 아홉 마리의 말들이 출전하고요. 어, 쌍승식을 좀 강하게 좀 노리고 있습니다. 음, 제가 놓고 때릴 마필 소개해 드릴게요. 이 번마 노엘 브론즈. 이혜리 기수가 이천이 년도에 데뷔를 해서 에, 올해로 횟수 지금 십육 년차 기수 생활을 했습니다. 어, 중간에 공백도 좀 있었고 하긴 했습니다만, 에, 지난번에 오래간만에 복귀를 하면서 이 노열 브론즈에 기승을 해서, 에, 우승을 이끌어냈습니다. 자, 이번 주에 이혜리 기수가 이거 한 마리 탑니다. 에, 십육 년 기수 생활을 마감하는, 에, 마지막, 어, 은퇴 마필입니다. 이번 출발대에서 선행을 나설 작전인데 뭐 발빠른 말들이 몇 두 있습니다. 어, 하지만 뭐 이혜리 기수를 넘어가지 않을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하고 있고요. 노엘 브론즈는 웬만하면, 어, 대가리 옵니다. 에, 충분히 온다라고 보고 있고요. 인기마 중에서 제가 한두를 꺾을 자신이 있고 노리는 말도 있습니다. 에, 즉 여기서는 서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쌍승식도 메리트가 아주 진하고요. 에, 복승식도 한 방짜리 때려먹을 마필 단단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웬만해서는 전반부 쪽에서는 승부를 잘 안 잡는 거를 우리 가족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네, 간만에 사경주 예, 전반부 쪽으로 지금 승부를 잡았는데 뭐 내용으로 접근하겠습니다. 한 고라 여기서 챙겨드리고 자금 벌어놓고 토요경마 뭐 따뜻하게 산뜻한 마음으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찬의 토요경마 첫 승부 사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경주 천삼백 미터 국내선 오 등급 편성입니다. 열 마리의 마필들이 출전하고요. 김학윤 기자님의 이 토요경마 첫 승부입니다. 에, 김학윤 기자님 가족 여러분들을 체크해 두셨다가 현장에서 어, 꼭 챙겨 드시기를 좀 바라겠고요. 자, 뭐 내용적으로 접근하는 경주이기 때문에 에, 뭐 진한 내용이 있지 않을까 좀 판단이 하고 있습니다. 자, 김찬희는 한두로 오픈을 해드리자라면 삼 번만 라이브 파워입니다. 지난번에 사실 상대가 좀 강했습니다. 이 골막염 때문에 공백을 안고 출전을 했던 사월 십육일 경주에서 김동수 기수가 초반에 너무 좀 무리를 하면서 힘을 좀 많이 썼죠. 그러면서도 천삼백 미터 사 착이라는 성적을 보였는데 이전에서 보였던 걸음하고는 확실하게 격이 다른 성장돼 있었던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번 경주에서 초반에 질러가 맥히면서 외곽으로만 전개를 펼쳤습니다. 거리적인 손실도 많았고 초반 악재 속에서 힘을 한 번 더 써야 되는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입상을 했던 마필이 삼 번만 라이브 파워고요. 편성 아주 잘 만났고요. 훈련적 걸음이 아주 좋습니다. 이동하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등짐까지 지금 낮아진 상태입니다. 뭐 웬만하면은 이 편성에서는 왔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싶습니다. 삼 번만 라이브 파워, 아, 김찬희 추천마로 소개를 드렸고요. 김학윤 기자님의 가족 여러분들, 이 김학윤 기자님의 첫 승부입니다. 꼭 기억을 하셨다가 현장에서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육경주 천이백 미터입니다. 국내선 사 등급 열두 마리의 말들이 출전합니다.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승부처고요. 어, 역시 김학윤 기자님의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일 번만 와이키키는 사월 십육일 날 때부터 김찬희가 놓고 때렸습니다. 이 가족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에, 공백 이후에 실전 감각 속에 감각이 조금 예전만 못한 또 모습이었었고, 상태도 조금 덜 올라온 가운데서 아쉬운 코차이 삼 차. 뭐 지난번에도 김찬희가 A급 놓고 때렸단 말입니다. 에, 그냥 왔다라고 제가 표현까지 해드리면서 사이즈가 틀린 말이라고 언급을 드렸죠. 자, 레이팅 사십구 점. 자, 일 포인트만, 이 포인트만 얻어도 승급입니다. 에, 뭐 우승을 하면 당연히 승급이고, 뭐 이 차 정도만 와도 우승한, 우승한 말과 격차가 없다라면 이 와이키키는 다음에 삼 등급에서 볼 수 있는 말인데, 삼 등급 가도 통할 전력이고 삼 등급을 제압을 할 수 있는 걸음을 보유한 말이 일 번 와이키키입니다. 뭐 과거의 능력을 발휘했을 때 그 경기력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거의 아실 거라 보고 있고요. 휴양을 다녀와서 직전 우승을 하면서 완벽하게 지금 걸음이 회복이 됐고, 예전에는 스타트가 안 돼서 항상 체험이 늦발 이후에 두 템포 늦게 치고 올라와서도 우승을 따냈던 말이 와이키키입니다. 에, 마차 완성도가 높아지면서 에, 전력이 탄탄해졌고, 휴양을 다녀와서 이제 스타트 능력까지 좋아진 마필 일 번마 와이키키는 이 놓고 때리를 추구합니다. 후차권에서 제가 승부처를 잡은 이유는 인기마들의 능력 자체를 과시할 수가 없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딱 한두 눈에 띄는 말이 있는데 제대로 걸렸습니다. 김찬의 눈에는. 또한 새벽 훈련을 통해서 워낙에 좋은 컨디션을 또 확인한 상태이기 때문에 완장 한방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처입니다. 자, 토요경마 육경주 김찬의 두 번째 승부처고요. 한방짜리 노린다라고 약속드립니다. 아울러서 김학윤 기자님의 가족 여러분들, 김학윤 기자님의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또 많은 응원 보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칠 경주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 편성입니다. 열두 마리 출전하고 있고요. 제가 연속적으로 준비한 A급 승부처입니다. 큰 타이틀을 좀 걸었습니다. 이게 혼전입니다. 이 난타전인데 이 조교빨이 제대로 있는 놈 하나 걸렸습니다. 여기 생각보다 사전 인기에 대해서 많이 멀어져 있을 마필이고, 자, 여기서는 무조건 전력차가 없는 혼전 편성이기 때문에 기본 완수가 높게 형성이 됩니다. 자, 군용수를 늘려서라도 최대한 네 방까지 노리면서 고배당까지 때려본 상황이고요. 뭐 훈련 때 걸음이라면 여기서는 뭐 이마신 정도 잡아주고도 쌍대가리 충분히 와줄 수 있다라는 확신입니다. 아, 조교를 십수년간 관찰을 해왔던 김찬이고, 아, 요즘도 매일같이 조교를 관찰하고 있기 때문에 뭐 감각적인 부분에서는 그 어느 누구보다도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김찬입니다. 딱 한두 걸린 놈 제대로 잡아먹겠습니다. 칠 경주 A급 승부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팔 경주 천칠백 장거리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편성 열 마리가 출전하고요. 어, 하이 등급 장거리이기 때문에 이 거리 감각적인 부분도 생각을 좀 해두셔야 될 거고, 훈련 상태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겁니다. 용근이가 기승한 일 번마 라운로키를 배팅권의 중심마로 좀 소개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사실 지난번에 인기 삼 위, 네, 오 차권의 성적입니다. 상대들이 잘 뛰어준 부분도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초반에 방해를 받아 악재, 타마에게 방해를 받는 악재만 없었다라면 어, 좀 아쉬움이 남았죠. 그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에, 결국 기승했던 김영근 기수가 어, 정말 이 김영근 기수의 이 채찍질을 풍차 빠따라고 아는 사람들은 종종 얘기를 하는데 정말 열심히 때립니다. 팔 빠져라 그냥 빠따지를 댑니다. 자, 지난번 아쉬움 때문인지 김영근 기수가 작정을 하고 칼을 갈았습니다. 뭐 상태 제대로 올라와 있고요. 직전 상대보다도 한 수 아래 말들이기 때문에 일 번만 라운로키는 자, 이 편성에서 좀 믿고 때리는 충마로 손색이 없지 않을까 좀 판단되고 있고요. 최근 천칠백이 번의 경주 삼 차권과 이 차권 <clears throat> 좋은 경주를 보였기 때문에 이 편성에서 충분히 통할 수 있는 말이 아닌가 판단됩니다. 일 번만 라운로키 체크해 두셨다가 현장에서 적절하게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토요경마 구경주입니다. 천칠백 미터 혼합 삼 등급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이 준비한 네 번째 승부처고요. 김학윤 기자님의 A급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인기도 무시하고 어, 저는 좀 붙어볼 생각입니다. 이 편성 자체는 인기마를 믿을 그 필요성이 없는 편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빈틈들이 너무나 많은 말들이 편성을 잘 만나면서 인기마로 부각이 됐습니다. 자, 이 그림 저 그림 뭐 다양한 전개 그림을 좀 그려봤고 기본 능력에 대한 파악도 좀 해봤고요. 훈련 상태 체크까지 다 하면서 여러가지 다방면에서 한번 접근을 해봤습니다. 시간은 좀 걸렸습니다만 제가 여기를 승부처로 잡은 이유는 딱 두 놈의 두 마필의 능력이 여기는 강해요.
인기 수는 그렇게 안 나옵니다. 하지만 그 두 마필이 분명하게 이 편성에서 그 어떤 말보다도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능력들이고 상태도 지금 매우 올라와 있는 훈련 때 모습입니다. 자, 전개적인 부분에서 역으로 활용할 수 있는 또 유리함을 가지고 있는 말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 편성에서 두 마필의 동반 입상에 대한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구경주 역시도 한 방짜리 승부 야무지게 때려드리겠습니다. 김찬이 준비한 토요경마 구경주 환수 불문하고 한 방짜리 야무지게 때려드릴 것입니다. 아울러서 김학윤 기자님의 A급 승부처입니다. 뭐 지난주 금요경마 일곱 개 적중, 토요경마 여섯 개 적중, 일요경마 또 A급 칠십이 점 구 배, 서울 A급. 네, 김학윤 기자님이 어, 무식하게 때려드립니다, 요즘. 네, 김학윤 기자님 가족분들 A급으로 또 지정을 해 두셨고, 내용이 참 괜찮은 분입니다. 아, 내용 승부니까 아, 내용 좋아하시는 분들, 아, 죽어도 알고 죽겠다, 먹어도 알고 먹겠다, 아, 그러시는 분들은 네, 김학윤 기자님 함께 하셔서 아, 좋은 결과 꼭 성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십 경주 천팔백 미터 이 등급 챔피언십 편성입니다. 아홉 마리 출전합니다. 에, 김학윤 기자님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최대 메인 승부처. 제가 서두에서 어, 언급을 해드렸죠. A급 다음에 바로 메인을 준비해 두셨는데 많지 않은 말들이 출전하고 있습니다만 여기는 난타전이에요. 상위 등급에서 강급대 출전한 말도 있고 상승세 마필입니다만 이 거리 적응력에 대한 문제가 있는 말도 있고 현 등급에서 편성마 호시탐탐 찾고 있는 말들도 이 작전마들이라고 하죠. 그런 말들이 골고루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아주 재밌는 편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본한수 괜찮게 형성이 되는 경주고 여차하면 빡소리 한번 나는 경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김학윤 기자님의 메인 승부처이기 때문에 에, 김학윤 기자님의 어, 내용에 관심을 가질 수, 가지고 싶으신 분들, 가족분들은 김학윤 기자님을 찾아주시면 되겠고요. 김찬이가 이번 경주에서 가족 여러분들께 한두를 좀 소개를 드리자면 천팔백 첫 출전하는 오 번 전무후무입니다. 뒤늦게 완성도가 좀 쌓아져 가고 있는 말이죠. 데뷔 초반에는 다리가 좋지 못했고 그러면서 마필이 예민해졌고 악벽이 아주 심하게 생기면서 초반 자체는 굉장히 뭐 무능력했던 그런 모습이었어요.
자, 그 이후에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작년 이천십육 년 오월 달부터, 즉 일 년 전입니다. 일 년 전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경주를 치러오면서 기복 없는 경주력을 보여주고 있는 그것이 이 마필의 장점이고, 상태가 좋던 나쁘던 악재가 따르던 뭐하던 간에 뛰어줄 만큼은 꼭 뛰어줍니다. 특히나 앞에 가도 따라가도 뒤에 가도 추입해도 되는 말입니다. 자기가 뛸 만큼은 꼭 뛰어줍니다. 이런 말들은 저는 능력말하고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 뭐 사 세 나이, 뭐 거세마죠. 아직도 힘이 차가는 시점입니다. 이 말은. 예, 제가 볼 때는 오 세가 되면서 전력이 완성되는 말도 있어요. 최고 등급까지는 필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춘 말이다. 오 번 전무후무를 김찬이가 가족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드리면서 정리를 하는 경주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자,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많은 관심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일 경주 천이백 미터 국내산 삼 등급 핸디캡 편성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이가 준비한 최대 승부처 메인이고요. 천이백 단거리 뭐 난타전입니다. 이 편성도. 인기마 일 번 상관마마, 이 번 오픈뱅크, 칠 번 라이징 퓨처까지. 음, 제가 출마표 나오자마자 십일 경주 펴놓고 식은땀이 쫙 흘렀습니다. 이 중에서 안 되는 말이 있어요. 절대로 안 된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최근에 액면이 좋기 때문에 인기마로 부각이 된 말입니다. 여기선 절대로 안 되는 말입니다. 상태가 베스트까지 올라오고 걸음이 늘었다 해도 절대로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을, 인기마들을 자력으로 한번 붙어서 이길 수 있다는 가능성이 높은 말이 한두가 눈에 띕니다. 자, 외적으로 도전할 수 있는 말도 있고요. 자, 여기는 배당이 난다라고 저는 봅니다. 김찬이가 최대 타이틀로 걸게 된 이유, 그 명확한 이유를 김찬이가 현장에서 오픈하겠습니다. 왜 이런 편성을 최대 메인 승부처로 잡고 배당으로 도전을 하는지 제가 꼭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김찬이가 삼십 배당 넘는 경주 뭐 적중광고 쫙 나가고 있을 겁니다. 꽤 때려 들었고, 뭐 제주경마는 최근 김찬이가 현장에서 승부처로 지정을 하고 배팅 강도 높여 그러면 백 퍼센트 꽂혔습니다.
자, 십일 경주 제가 배당 한번 시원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김찬의 최대 승부처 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유월 십일 토요 경마, 아, 총 열한 개의 경주 편성, 예, 풀어봤습니다. 제가 토요 경마를 준비하면서, 예, 평소보다 좀 많이 열심히, 예, 준비했습니다. 예, 현장에서 더 집중을 해서, 어, 좋은 결과 꼭, 예, 만들 것을 약속을 드리겠고요. 자, 현장에서 많은, 예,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어, 시청자 여러분들, 가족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삼 주차에서, 어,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좋은 내용으로 함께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